우리 2023년 2월 26일 주일예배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으로 눈은 눈으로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강해를 이어가고 있지요. 예수님은 산에서 설교하셨습니다. 지금 산상수훈 중이지요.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또 그 말씀을 해석하시면서 살인하지 말라 하셨죠. 그러면서 형제에게 노하는 것까지도 살인하는 것이라 하였고 깎아내리지도 말라 하셨습니다. 또 간음에 대하여서도 말씀하시면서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까지도 간음이라 하셨습니다. 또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눈이 중요합니다. 눈을 뜨고 있어야 합니다. 눈이 중요하지요. 또 손도 중요합니다. 이때 당시에는 오른손 하면 생계를 이어가야 하는 가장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오른손이었습니다. 그렇게 눈이 중요하지만 죄를 짓게 한다면 눈을 빼고 천국 가는 것이 낫다. 손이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멀어지게 한다면 없이 천국 가는 것이 더 낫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는 맹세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맹세를 언제 한다 그랬죠? 서로 관계가 좋을 때, 서로 신뢰가 두터울 때가 아니고 신뢰를 잃었을 때 맹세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맹세를 한다라는 것은 서로의 불신이 기반이 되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맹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안 좋은 상황인 것입니다. 하루로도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고 맹세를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하늘로도 땅으로도 맹세를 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 곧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피조물을 욕보이는 것이기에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털로도 맹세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머리털은 우리가 머리털 하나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지요. 혹은 나게 안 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무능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우리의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다만 우리의 언행이, 우리의 삶과 인생이 예 하면 예인 삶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아니라 하면 아닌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예라고 하면 모두가 믿을 수 있는 그런 신뢰 있는 삶, 우리가 아니요 하면 다 아니라고 믿을 수 있는 신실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지난 금요일의 말씀이었습니다. 맹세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렇게 신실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 맹세, 이 시간에도 우리가 아멘 하는 것은 하나님께 맹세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하는 대화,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 속에 신실하게 그 믿음을 지켜가야 합니다. 그러한 주님의 성도가 되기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제자들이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예수님이 요구하신 거예요. 그런 신실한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문구지요. 우리 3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많이 들어보셨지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예, 아까 맹세도 불신을 기반으로 한다 그랬어요. 그럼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에는 이, 이것은 또 어디에 기반을 둔 것이지요? 한 대 맞았다. 그러면 몇 대 때리라고요? 한 대 때리라고요. 예, 어떤 그런 폭력이나 피해에 대하여서 기반을 두고 하는 것이에요. 이 말씀 또한 예수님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19장 21장 24절, 레위기 24장 20절, 신명기 19장 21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시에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왜 이 말씀을 꺼내셨을까? 우리 38절의 말씀은 따라하겠습니다. 동일보복. 동일보복. 예. 이것은 공식 재판에서 재판장에게 판결의 기준으로 제시된 것입니다. 이 규정은 과도한 개인적 보복을 제한하는 기능을 합니다. 눈에는 눈까지만 하라는 거예요. 이에는 이까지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한 대 맞았다. 그럼 몇 대 때려라? 한 대만 때리라는 거예요. 두 대 맞았다. 그러면 두 대만 제한을 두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더 하고 싶거든요. 한 대 맞으면 몇 대 때려줘야 돼요? 적어도 두 대는 때려줘야 좀 속이 풀리잖아요. 우리가 1,000원 손해를 보면 얼마큼 손해 끼쳐줘야 돼요? 네, 그게 우리의 본능이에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그 제한 규정을 두신 거예요. 하나 손해봤으면 하나만, 두 대 맞았으면 두 대만.
그까지만 하여라 라고 개인적 보복을 제한한 이 말씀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상해에 대한 적극적인 형벌도 가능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지요. 피해를 당했는데 에이, 내가 참지 뭐 하는 사람이 또 본능적으로 있습니다. 한 대 맞아도 아유 뭐 내가 참으면 괜찮은데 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판에서 이 판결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러면 나는 눈의 피해를 당해서 참고 싶은데 눈까지는 꼭 하라는 거예요. 한 대 맞아서 한 대 꼭 때려주라는 거예요. 이런 규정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이제 설명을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39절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이 말씀에서 두 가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라. 동일 보복. 나에게 피해를 끼쳤어요. 나를 때렸어요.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악한 사람. 그 악한 사람에 대하여서 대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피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피해를 당하면 그 이상 보복하고 싶지요. 그렇게 보복한 사람이 사실 높임을 받기도 합니다. 뭐 영화에서 복수를 하고 보복을 하고 그러지요. 내가 1,000만 원 손해를 보면 난 그 사람 2천만 원 손해를 끼쳐요. 그리고 내가 한 대 맞으면 그 사람 흠씬 두들겨 패고 또 자랑까지 하죠. 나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렇게 높임을 받고 어우 대단하다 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38절의 말씀은 그 보복을 억제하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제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지금 이 39절의 말씀을 하시면서 제한과 억제를 더하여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한과 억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이죠. 아예 보복의 권리 자체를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저항. 맞아놓고 저항하지 말라는 거예요. 피해를 당하고 저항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동일 보복을 넘어서 무저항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정말 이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합니다. 용서를 해야 우리가 참을 수가 있어요. 곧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악한 자를, 나에게 피해준 사람을 한없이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39절의 하반절을 보면요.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라고 합니다. 예, 제가요, 풀스윙으로 뺨을 칩니다. 그럼 어느 쪽 뺨이 맞죠? 여러분들의 왼쪽 뺨에 맞아요. 그래서 오른쪽 뺨을 치려면 왼손으로 쳐야 되는데 왼손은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른뼘 뺨을 맞게 하려면 손등으로 쳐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손등으로 치는 것은 상해뿐 아니라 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것뿐 아니라 모욕까지 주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칠 경우에는 이때 당시에도 2배의 배상을 물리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아픈 것을 넘어서 모욕까지 줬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모욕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종교적인 박해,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받는 어려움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오른쪽 뺨을 맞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렇게 엄청난 모욕을 당했다 하더라도 같이 치고받고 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보장된 배상까지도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오히려 왼쪽 뺨도 돌려대라는 것이지요. 곧 어떤 형태의 보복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모욕과 상해를 지속적으로 더 받을 준비를 하라는 것이에요. 더 심하게 받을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 아이가 커갈 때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가르쳤어요. 너 어린이집 가서 맞으면 절대로 복수하면 안 돼. 같이 때리면 안 돼. 맞으면 같이 때리면 안 돼. 어린이집 가기 전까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어린이집 가서 울고 오니까 속상하더라고요. 정말 여기까지 너도 같이 때려라. 그런데 그 아이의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야, 너 어린이집 가서 맞으면 때려주고 와야 돼. <laughs> 그게 부모의 마음이더라고요. 맞고 오면 화가 나는 거예요. 차라리 뭐 물어줘요? 병원비 물어주는 한이 있어도 맞고 오는 건 속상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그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맞아도 왼뺨도 돌려대라는 거예요. 손해를 봐도 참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조금 더 보겠습니다. 우리 40절과 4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먼저는 누군가가 속옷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요구가 아니라 속옷을 달라고 고발, 고소하는 거예요. 법적으로 빼앗으려고 지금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니 꼭 그것을 빼앗겠다는 것입니다. 곧 속옷을 고소해서 빼앗으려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한다면 어떻게 해라? 겉옷까지도 줘라. 겉옷까지도 줘라. 당시의 겉옷은 참 중요했습니다. 당시 누구에게나 보장된 경제적인 기본 권리가 겉옷이었어요. 도둑도 돈을 훔쳐가면서도 겉옷은 놔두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겉옷에게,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겉옷은 저녁 때 이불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겉옷을 빼앗아 간다는 것은 밤에 잘 때 얼어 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 기본 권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내 것을 달라 하면 가장 기본적인 것까지도 다 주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최소의 권리마저도 내어놓을 준비를 하라는 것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 양용희 교수님, 에스라 성경대학원 대학교에 교수하시는 양용희 교수님이 이 부분에서 이렇게 주석하셨습니다. 자신의 경제적 기본권마저도 내어놓는 제자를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 지금 예수님이 다 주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책임 안 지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줘도 책임지겠다는 해석입니다. 곧 걱정 말고 다 내어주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어서 41절, 우리 41절도 볼게요. 단순히 동행의 여부를 묻는 것 같습니다. 오리를 동행해라. 나 지금 좀 바쁜데 그래 오리 가줄게. 십리까지도 가줄게. 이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로마 점령, 로마가 지금 점령을 했죠. 그 지역민들에게 강제로 노역을 부과하는 것이었어요. 의무적으로 해야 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로마 군인들이 길을 가다가 아무나 불러오는 거예요. 아무나 불러와서 내 짐을 지고 오리를 같이 가자. 너 이거 같이 지고 저기까지 날라줘라 라고 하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법적으로. 로마 군인들이 점령 지역 사람들에게 이런 노역을 법적으로 막무가내로 시킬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그런 강압적인 요구라 하더라도 마지못해 수용하기보다 기꺼이 승낙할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요구받은 것보다 더 주라는 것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일제 치하에 있었지요. 일본군들이 그런 일들을 시킨다면 아무나 불러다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라 라고 한다면요. 적대국 군인이 갑자기 노역을 시킨다면요. 근데 만약에 대상이 독립 운동을 하는 사람이다. 어떨까요? 받아들이기 힘들겠죠. 막 들고 싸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유대민족의 원수인 로마 군인들이 그러한 요구를 하더라도 기쁘게 수용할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원수를 사랑하라 다음 단락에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조금 더 말씀드리고요. 적국의 군인의 요구에도 온전히 순응하고 두 배는 더 들려줘라. 십리까지도 동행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 마지막 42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42절 시작. 이 말씀은 법적인 요구나 의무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일상입니다. 그렇죠? 일상 속에서 이렇게 요구하죠. 야, 그거 좀 줘라. 이거 좀 꿔줘라. 우리의 일상 속에 지금 이 듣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나선 사람들이에요. 무엇보다도요, 자신의 직업보다도 형제들보다도 자기가 평생 해왔던 것들을 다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사람들이지요. 자기 중심으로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데 관심을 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구하는 자에게는 주고 꿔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않는 것. 자신의 것에, 자신의 소유에 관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이 성취되는 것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지금 이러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것이지요. 우리 다시 한번 주의를 환기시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누구라고요? 제자들. 나를 따르라는 그 권위 있는 예수님 말씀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태까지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들만 하고 계셔요. 동일 보복 원리. 사실 이만큼만 해도 착한데 무시하고 맞으면 다른 편을 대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고요. 보복하지 말고 속옷을 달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겉옷까지도 주라고 명령을 하신 거예요. 오리를 가라고 하면 십리까지도 함께하고 달라고 하면 거절 말고 주라는 것입니다. 당시 제자들에게도 말 안 되고요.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사실 쉽지 않고 말이 안 되죠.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우리로 이렇게 하시는데 어떤 표본이 있을까요? 누구를 따라가야 할까요? 예수님이 먼저 그와 같이 살아가셨지요. 마태복음 26장 67절과 68절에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하나님이신 그분이 당한 고난이에요. 침 뱉음을 당하셨고 뺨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조롱을 당했습니다. 누가 너를 쳤느냐 맞추어봐라. 너가 그리스도면 좀 맞춰봐라. 또 이어서 27장 28절과 30절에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탈의실을 줬을까요? 아니죠. 사람 많은 데에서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셨습니다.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워주었다는 거예요. 면류관, 왕이라고 하며 가시 면류관을 씌워준 겁니다. 그리고 왕이 드는 규, 지팡이를 대신하여 갈대 막대기를 쥐어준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예수님 당하신 모욕이지요. 만약 예수님이 여기에서 눈에는 눈 하고 보복하셨다면요. 아니요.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보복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를 고백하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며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길을 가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단 한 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아, 모욕적이다, 나 한 대 맞았으니, 내가 이렇게 피해를 당했으니 동일 보복 원리를 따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했다면요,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 이 자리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예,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전능하셔서 이렇게 멋진 예배당을 주셨죠. 전능하셔서 뭐 차를 주시고 집을 주셨죠. 아니요, 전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아니라 도리어 대적하지 않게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보복하지 않고 왼편도 돌려대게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속옷을 달라 달려든 사람에게 겉옷까지도 기쁨으로 주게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적국의 군인이 와서 오리를 가라고 우리에게 요구한다면 십리까지도 기쁨으로 가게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희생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우게 하실 것입니다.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 또한도 주실 것입니다. 말도 안 돼. 예, 세상 사람들은 말이 안 된다 그래. 근데 우리도 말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맞았는데, 자, 여기도 쳐라. 속옷을 달라는데 내 모든 걸 다 줄 수 있겠어요? 오리를 같이 가자는데 친한 사람이 그래도 생각할까 말까인데요. 적국의 군인이 와서 말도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지금은 내가 그렇게 이해되고 마음의 생각이 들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십니다. 우리를 감동시키시고 우리의 걸음을 이끌어 가셔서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한순간에 마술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말씀을 듣는 제자들은, 그리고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누구를 위해서? 동일보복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도 주라. 적군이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동행하라. 달라고 주라고. 이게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그 적군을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속옷을 달라고 고소하는 그 고소인을 위한 것일까요? 달라 그러면 다 주면 그 사람만 이득이네? 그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이 이 말씀 전에 살인에 대하여서 말씀하셨고 간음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중요하다 그랬죠. 마음으로 노하게 하면 그게, 마음으로 음욕을 품으면 그게. 동일한 흐름 속에서 지금 예수님은 성도의 마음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내가 한 대 맞았어요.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억울해요. 막 주먹을 불끈 쥐죠. 그렇다면 그 마음은 지옥입니다. 그렇다고 한 대 때리면 천국이 올까요? 한 대 딱 때려요. 그때 당시는 시원합니다. 돌아서서 어떻게 될까요? 아, 조금 더 힘줄 걸. 조금 내가 막대기를 들 걸. 예, 여전히 지옥입니다. 대적하기로 만약에 그 마음이 천국이 되려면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대적하지 않기로 해야 내 마음이 천국이 돼요. 속옷을 빼앗으려고 고소합니다. 그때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겉옷까지도 줘야 천국이 옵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합니다. 그런 마음속에 기쁨으로 십리를 가야지 내 마음이 천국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성도의 마음에 천국을 주시기 위하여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서든 언제든 두 발 뻗고 편히 자라고, 어디서든 하나님의 통치 아래, 말씀의 인도하심 아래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 천국을 온전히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를 주님 앞에 주님으로부터 온전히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을 주님과 더불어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금 이 시간 그 주님의 길 가게 해달라고, 지옥이 아닌 천국의 길 가게 해달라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아니라 대적하지 않고 덮어줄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